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이번에 그 확진자, 코로나19 확진자가 1000명을 넘어서면서 오늘은 그래도 조금 700명대로 좀 떨어지긴 했더라고요. 근데 1000명을 넘어가면서 지금 조금 뭐 거리두기 2.5단계에서 뭐 더 이제 심해지면 3단계까지도 간다고 하는데 참 걱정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안 그래도 고객님들께서 탁송 출고, 그러니까 중고차 홈서비스에 관해서 연락을 좀 많이 주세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지금 뭐 제가 이제 어저께 조금 탁송 출고 때문에 이제 일이 좀 늦게 끝나서 오늘 이제 쉬는 날이어가지고 이제 영상을 좀 찍어 보는 건데, 일단은 저희 맨투맨 중고차 그 탁송 출고 지금 많이 연락 들어오고 계시니까 그 필요하신 분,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직접 대면해서 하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로 연락 주시면 제가 오수스트 하는 것처럼 똑같이 전화로 영상통화로 확인시켜드리고 할 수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시면 여기 위로, 예, 연락 한번 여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이제 차량 소개하는 중고차, 이제 저희 맨투맨 중고차에서 이제 괜찮은 차량, 저렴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지금 저는 이제 시내를 달리고 있고요. 이 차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차량입니다. 이 차는 그랜저 TG예요. 그랜저 TG LPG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LPG 차량이면은 연비가 일단 많이들 좋은 걸로 이제 알고 계시죠. 네, 연비도 뭐 근데 이제 좋다 이런 개념보다는 기름값이 많이 안 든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뭐 디젤도 요즘에 1,100원대가 됐기 때문에, 고급차가 지나가네. 1100대가 됐기 때문에 뭐 부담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 휘발유도 뭐 1300원대 이렇게 1200원대 후반대 이렇게 됐기 때문에 뭐 기름값이 뭐 다들 이렇게 안정은 좀 됐다고 요즘 생각은 하는데요. LPG 가격 같은 경우에 지금 비싼 곳이 한 700원 정도, 아마 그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700원 한 초반 정도. 예, 근데 요 그랜저 TG는 2006년식 맞나? 2008년식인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마 2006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06년식에 제 지인분께서 타시던 그랜저 TG입니다. 저 지인분이 이번에 그랜저 IG로 이제 차량을 변경하시면서 이 TG를 이제 팔아달라고 <laughs> 했어요. 근데 이게 뭐 금액이 많이 나가는 차가 아니어서 뭐 팔다는 개념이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이 차를 주행을 계속 해봤는데 차가 굉장히 좋아요. 깨끗하고 깔끔하고, 물론 이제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뭐 실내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뭐 조금 뭐 옛날 차 아니냐 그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후방 카메라 정도만 설치를 룸미러에다 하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거치대 요거 제가 하나 선물로 드릴 거예요. 전자 자동 센서로 움직이는 내비게이션 거치대 있거든요. 그거 제가 하나 드릴 거고, 그리고 뭐 그거 외에는 뭐 공간 좋고 운전석에 전동 시트, 좋아. 운전석에 전동 시트 있고, 그리고 뭐 연비 가스니까 좋고, 뭐 차 그랜저 그래도 TG 디자인 괜찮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걸 찾는 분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보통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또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기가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조금 중고차를 살 수 있는 게 없냐라고들 하시는데, 이렇게 좀 개인 명의 차들이 나왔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중고차는 구매하시는 분들이 항상 이제 계약하시면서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매도비가 뭐예요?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요. 매도비는 저도 조금 이제 불합리하다고 생각하고 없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이 매매 상사의 수익입니다. 예, 상품용인 차량을 구입하시면 매매상의 수익을 받아요. 그게 33만원, 뭐 주차비, 뭐 이런 대행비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전 사실 없어져야 된다고 보고, 없어지지가 않다고 하면은 차 금액에 따라 상이하게 정책을 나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경차를 300만원짜리 샀어요. 뭐 300만원 경차 가장 싼 것 중에 하나겠죠. 근데 이전비가 안 되지 않습니까, 경차는. 근데 딜러 수수료 저희가 35만원 받는데 35만원에다가 매도비가 33만원입니다. 그러면은 경차 300만원 줬는데 이전비 명목으로, 부대비용 명목으로 70만원이 나가는 거예요. 75만원이 나가는 겁니다. 엄청 많죠. 그래서 경차는 그런 걸 좀 줄여서 최소한 6만원, 7만원부터 해가지고, 수입차 같은 거 비싼 거는 뭐 3천만원 받아도 뭐 3천만원짜리 사서는 3천만원 달라 그런다고 해서 뭐, 아, 너무 뭐 좀, 뭐 이거 왜 받냐 막 그러시는 분은 잘 없어요. 근데 그래도 안 받으면 좋긴 한데, 제가 봤을 때 그 금액이 좀 너무 큰 것 같아서 이건 좀 개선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중고차 파는 사람들이 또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추천하는 개인 명의 차량들 이런 거는 이제 그 매도비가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차량 금액이랑 뭐 수수료도 뭐 사실 뭐 이거 가지고 팔아서 뭐 수수료라기보다는 정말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이런 싼 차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차는 그랜저 TG 2.7 LPG 차량이고요. 그리고 색깔은 흰색입니다. 사진 제가 연락 주신 분들 사진 보내주시면 제가 저 보내드릴게요. 전화번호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막을 아마 핸드폰으로 그냥 띄울 것 같아서 010-3347-7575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제가 전화 받으면 제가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 받을 거고요. 이 차는 그랜저 TG 270 LPG 차량이고요. 근데 흰색에 이제 키로수가 좀 많아요.
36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이 차를 운전하고 있죠. 아, 이거 막 30, 야 이거 어떻게 타냐. 괜찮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괜찮아요. 저 손님들 오셨을 때 이거 몇 번 태워드렸는데 손님들 다 깜짝 놀라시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저는 뭐 10만 킬로 너무 차다 고장나는 줄 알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근데 절대 그렇지 않고 차 실제로 와보시고 타보시고 제가 주행도 같이 해볼 거고, 소모품 제가 뭐 라이트나 에어컨 필터 뭐 이런 거 다 교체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뭐 브레이크 패드나 이런 거는 구매 가실 때 제가 공업사 들러가지고 다시 한번 점검해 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거 뭐냐, 금액입니다. 이 차 금액은 60만원. 60만원입니다. 왜 60만원이냐? 간단합니다. 이 차는 지금 폐차장에 가서 폐차만 해도 70만원을 줘요. 그랜저 TG, LPG 지금 폐차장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뭐 개인이 전화했기 때문에 조금 싸게 부를 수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뭐 아무리 싸게 불러도 50만원까지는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제가 뭐 나중에 타시다가 대행이든 폐차 알아봐, 이제 폐차 보낸다 그러면 제가 알아봐 드릴 거고, 제가 60만원, 70만원, 60만원 아니에요. 70만원까지 보장을 해드릴게요. 근데 70만원에서 이 차 금액 60만원, 즉 이 차 가격은 130만원입니다. 60만원만 투자하시고 소모품 뭐 관리 뭐 하시면 10만원이면 되죠. 뭐 브레이크 패드 간다 그래도 10만원이면 되니까. 예, 그렇게 해서 60만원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 제가 요 위에 아까 전화번호 말씀드렸죠. 요건 자막을 제가 못 띄울 것 같아요. 지금 요거 핸드폰으로 찍어서 바로 올리는 거라서 이건 자막을 띄우기가 좀 그렇고, 제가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010-3347-7575 최현진 대표입니다. 요거 제가 연락 주신 분들한테 사진 쫙 보내드리고, 진짜 이거는 제가 지금 타고 있지만 주행도 그랜저 TG 특성상 좀 쇼바가 어떻게 보면
해당 요청을 처리할 앱이 없는 것 같아요. 다운로드.
좀 물렁물렁한 쇼바라 그러나요? 주행 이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하고 어른들도 타고 다니실만 하고요. 그리고 뭐 차량 금액이 뭐 정말 싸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스크래치 그런 데에 대한 부담감도 없고, 보험도 그랜저 TG는 뭐 보험 막 이 수가율이 막 높은 차가 아니어가지고 보험료도 아주 합리적입니다. 제가 지금 이 차가 보험료가 45만 원인가 나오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정말 저렴한 차, 많이 손해 안 보는 차 찾으시는 분들한테 최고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차 보러 오셨을 때 이유 있는 네고는 제가 좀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건 진짜 깔끔하면 안 되는 차인데. 아, 진짜 좋은데. 일단 그렇고요. 자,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010-3347-7575 맨투맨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차량의 상세 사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실제로 이제 오셨을 때 저희 맨투맨 중고차에서 실제 판매하는 것처럼 시운전 다 해드리고 공업사 가서 하부 체크 다 해드릴 테니까 너무 이렇게 막, 그거 너무 키로수 많은 걸 어떻게 타 이렇게 생각, 물론 좀 너무 예민하신 분들은 사실 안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난 이런 차 찾고 있었어, 키로수 많으면 어때, 문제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엔진 미션 뭐 이런 거 괜찮으면 괜찮은 거 아니야, 제가 충분히 제가 안전하지 않으면 제가 타질 않겠죠. 예. 그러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010-3347-7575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뭐 요것 말고 다른 차들도 상담 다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많이 주세요.